위치가 변화되기가 어려울지 몰라도 조금 사람이 불어나면 여기까지 의자를 딱 놓고 저 의자 뭐 저거 셋 놓을 필요 없어. 그렇게 해서 요 월계는 절로 하고 요것도 탁 하면 여기가 큰 예배당 하나가 나와요. 예배당. 성가대도 있을 거 다 있네. 북도 있고. <laughs> 아이고, 또 여기도 리모델링을 지금도 한번 했지만 더 멋있게 할 수 있어요. 예, 어떻게 잘 꾸미면 밖에서 볼 때, 와, 나 어찌 교회가 이렇게 어스름하냐. 그러고 와서 보면 깜짝 놀래. 그렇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가 하여튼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어요. 이 2층 전체가 일심교회로 등기가 났으니 이게 웬일이요? 이거 말도 못할 축복. 그래서 오늘은 사도 바울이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는 시편 116편 12절 다윗의 고백이에요. 내게 주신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게 주신 모든 하나님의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꼬? 우리 교인 중에 우리 교회를 못 떠나고 저 서울에서 온 교인이 있어요. 그래 누가 그래서 아니 서울에서 살면서 어떻게 안산제일교회까지 오냐? 그러니까 좀 돈도 있고 부자예요. 공부도 많이 했고 교회가 교회를 건축하고 하니까 내가 보탬이 되겠다고. 그 말 들으니까 기분이 묘하대. 내가 교회의 보탬이 되겠다. 그러면 내가 높은 사람이요, 교회가 높은 사람이요.
잘 모르네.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보태줘요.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보태줘요. 부자가 거지를 보태줘요. 거지가 나를 보태줘요. 생각해봐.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보태줘요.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보태줘요. 이 말을 잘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만일 다윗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 어떻게 하면 보탬이 될까? 그것도 큰 신앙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깜짝 놀랄 것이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내가 어떻게 하면 보답을 할까? 갚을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아가씨가 앉았네? 나는 또 보석대기 앉을 줄 알았더니 아가씨가 앉았네? 아가씨 감사합니다. 앞으로 시집 잘 갈 거예요. 나는 항상 기분 좋게 한다니까. 이렇게 알아. 그렇게 기분 좋게 하려고. 예, 아주 오늘 같이 해요. 한 시간을 설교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졸리고 그러니까 안 졸게 하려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꼬? 갚을 수, 하나님의 은혜는 죽어다 깨어나도 못 갚아. 왜냐하면 갚으면 그게 은혜가 아니에요. 갚아버리는데 무엇이 그게 은혜예요? 아유, 그리고 자격도 없는 내가 하나님 은혜를 입어가지고 용서도 받고 또 구원도 받고 이거 다 못 갚아요? 못 갚아. 죽어도 깨나도 못 갚아. 아멘. 그러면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돈으로 주님이 계산한 적이 있어. 하다 머리가 잘 안 돌아가니까 1만 달란트 빚을 진 사람이 돈 내라니까 용서해 주세요. 없어요 하니까 임금이 1만 달란트를 다 탕감해 용서해 주었어. 근데 가다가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나고 야, 아니, 야, 왜 빚 안 갚어? 울어. 아주 연극 잘한다.
감옥에 집어해서 임금이 그 소식을 알고 그놈 데려라 해가지고 다시 감옥에 집어였어요. 왜? 너는 은혜를 모르, 은혜 값을 몰라. 그러면 1만 달란트는 얼마나 큰 돈인가? 100데나리온은 석 달 머슴산 품삯이야. 이게 1,000만 원 돼요. 하루 10만 원씩 잡고. 그런데 한 달란트는 600세겔, 그 다음에 6,000세겔, 그 다음에 6,000 데나리온, 그러니까 17년을 머슴을 살면 한 달란트가 돼요. 그러면 만 달란트는 17만 년을 머슴을 살아서 하나도 목도 안 하고 쓰도 안 하고 그거 내놓은 것이 1만 달란트요. <laughs> 1만 달란트 빚 갚았어? 100년도 잘해봤자 120년을 살거든. 120년. 이렇게 얼굴 찔쭉한 사람이 오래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갚을 수가 없어. 100년도 못 사는 우리가 17만 년을 어떻게 살 수 있나? 죽었다 깨어나도 못 갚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총을 입었어. 그런데 내가 17만 년을 머슴을 살아 거둬. 그 하나만 용서 하나 내가 용서받아갖고 하나님 앞에 내 지은 죄를 다 용서받는 값을 돈으로 말하면 그걸 갚은다면 17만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받는 거 하나만. 네. 그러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다 은혜요. 요 전기불도 은혜고 마이크도 은혜고 요 옷도 은혜고 넥타이도 은혜고 방가리개도 은혜고. 뭔 말인지 모르겠네. 넥타이 방가리개 여자들 이제서야 웃으면 어떡해. 우리 집사람이 25개. 아이고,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모든 거 은혜, 주신 은혜 말도 못하고 다 은혜. 햇빛도 은혜요, 달빛도 은혜요. 달빛 없으면 그 애들이 그 사랑에 속삭여. 그 달밤에 속삭여갖고 애 나왔잖아.
이 눈을 떠도 그러고 비싼 것일수록 다 공짜야. 공기 없으면 그냥 죽어버려 우리. 물 없으면 그냥 죽어버려. 밥 못 먹으면 죽어. 배고파서 죽어. 그게 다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탬이 돼야 확 가서 네가 보태야 하나님께 하나님 거지냐 보태줘야 받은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서 내가 어떻게 보답할까?
아멘.
카네기라고 이제 장로님 기업하니까 아시겠지만 록펠러하고 카네기는 세계에서 미국에서 제일 록펠러는 석유 해갖고 부자 되고 카네기는 강철 해갖고 부자 되고. 록펠러가 중동에 가서 석유를 처음 개발할 때 부사장인가 누가 사장님 여 성경에 보니까 이집트에서 골타루가 나왔네. 역청이 방주도 역청, 또 이 모세의 그 갈대 상자도 역청이 나왔네. 역청을 번역하면 석유예요. 그래 거기 가서 한번 뚫려보자 해갖고 그냥 중동에다 성경을 보고 뚫려갖고 석유 재벌이 돼요. 이게 성경 똑바로 보면 뚫릴 게 많아요. 그 아담의 옆구리를 칵 뜯어가지고 여자 만들었거든. 이게 원더풀 그랬어요. 이게 여자를 보고는 항상 원더풀, 뷰티풀, 쌍꺼풀 그래야 돼. 원더풀 해야 돼. 근데 아프지 않게 딱 그 여자를 만들었거든. 그러니까 그 마취 박사가 처음으로 마취제를 만든 사람이, 야, 하나님이 갈비를 뜯어내면서도 잠든 가운데 했다. 그거 보고 마취제가 나온 거예요. 성경만 보면 별게 다 나와. 성경 똑바로 보면 별거 다 나와. 그 속에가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다 공짜. 은혜. 그런데 갚을 길이 없어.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나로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내가 나 된 은혜요. 내가 둘이에요. 그 대코가 어디지? 그 지역이 어디지? 서울대 깍쟁이.
서울, 왜냐면 난 옛날 사람이 할아버지라 그 옛날 데코 그래야 이름 없이도 서울대 뭐 광주대 그랬어요. 내가 뭐 강의를 딱 들어가니까 돈을 받는 사람이 나를 딱 쳐다보더니 경로 우대세요 그러더라고. 경로 우대 받냐고. 그래 깜짝 놀라갖고 몇 살부터 경로 우대요? 그러니까 70, 옛날에는 65세 그러더니 요새는 또 올라갔대 70세부터래. 아, 그래서 아가씨 내가 어떻게 보이냐? 경로 우대로 보이냐? 안 우대로 보이냐? 하니까 딱 이렇게 보더니 6,000원만 내세요. 왜? 경로 우대인가 봐요? 어떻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받고 싶은 대로 다 받으라 하고 난 나 돈을 이렇게 10,000원을 주면서 나를 경로 아니면은 아닌 대로 받고 경로면 경로대로 받으라 한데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것도 아가씨가 나보고. 그래서 기분 좋게 딱 들어가서 내가 목욕탕에 가면 내가 운동을 많이 해요. 그 물속에서 그런 관절 같은 게 너무너무 좋아. 별 설교를, 원래 부흥회 설교는 별걸 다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뒤로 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물이 막 철렁철렁해요. 아, 그랬더니 나하고 비슷한 나이 생긴 그 어르신이 나를 딱 보더니 내가 물이 막 울렁울렁 하니까 그 어르신도 이렇게 여기를 넘어서 이렇게 오니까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더니 나보고 뭐라고 하냐. 영감님, 영감님. 아, 영감님 이렇게 출렁출렁 하니까 내가 부담스럽네요. 아이고, 아저씨 잘못했어요. 그러고 딱 했는데 원 같은 늙어가는 처지에 아저씨라 하든지 아니면 어르신이라 하든지. 아, 또 영감님 아니까 기분 참 지금까지 안 좋네. 이게 자기들 모르는 거지. 그 밖에 아가씨는 경로세요 하니까 나는 기분이 좋고, 이 어르신은 나보고 영감님, 요새 영감 많습니다. 내가 무슨 검사 판사들한테 쓰고 그러지 늙은이 보고 영감이 그러고도. 그래갖고 그때부터 기가 죽어갖고 아, 참 서럽대. 그래서 내가 옛 생각하고 서울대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나로 나된다면은 두 개의 나예요. 누구든지 사람은 AD가 있고 BC가 있어요. Before Christ. 예수 이전의 나, 예수 이후의 나. 이게 나로 나됨은 앞에 나는 예수 옛날 나, 예수 몰랐던 나. 그 다음에 나 됨은 예수 만나서 되었던 나. 그때 나, 옛날에 나는 누구였냐면 자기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옛날에 나는 애물단지. 두 번째는 미물, 제일 끄트머리 보잘것없는 거. 미물 중에 미물. 그 다음에 괴물. 그 다음에는 배설물. 이 바울의 물론, 여기서는 물건이에요. 물건으로 말하면 이것은 오물이고 또 애물이고, 내가 왜 이 바울의 물론을 얘기한 만물할 때 물론을 내가 깨닫게 됐냐면, 우리 쌍둥이가 세상에 태어날 때 애물단지더라고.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라는 이 헬라 말은 어떤 말 뜻이 있냐면 죽어서 태어난 자, 소위 유산된 자요. 왜 2000년 전에 만삭되지 못한 자를 유산되어서 태어난 자는 지금은 인큐베이터가 있으니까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그때 칠삭동이나 육삭동이로 여섯 달에 태어나면 거의 숨을 쉬어도 죽은 거예요. 그래서 죽어서 태어난 자, 그런 뜻이에요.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자. 이게 만삭되지 못한 내가 그 쌍둥이, 우리 손자, 손녀 쌍둥이가 800g, 900g 된 것을 상상해 보니까 염색체 하나 잘못되면 어떻게 될 것이며, 이 시신경 하나 잘못되면 신경을 잃어버릴 것이고, 언어 장애를 세포 유전자 하나를 잃어버리게 되면서 그러면 말도 못할 거고, 애가 클 때까지 애물이에요. 나는 애물이에요, 애물. 그리고 사도 중에 제일 작은 자. 다른 사도들은 제자로서의 사도, 제자로서 사도는 예수님과 3년 동안 같이 지냈어. 근데 바울은 돌연변이에요. 오늘 다메섹으로 가다 거꾸러져서 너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라. 나도 사도다 하고 외치니까 저놈이 우리 죽이는 놈 아니요? 저놈이 위장 간첩으로 했구나 하고 막 누가 징계주질 않아. 우리 교회 말고, 우리 교회, 우리 현철 목사님 교회 말고 조현철 목사님.
나는 현찰이 좋아. 현금이요, 현금. 내가 김삼환 목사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기거든요. 근데 이제 은퇴할 때 이제 시를 써줄 때 김삼환 금서푼. 삼환이가 환하다가 원으로 바꿔졌어요. 이게 원도 못한 거. 금서푼짜리를 갖다가 하나님 예수 믿기 전에 금서푼인데 예수 믿어가지고 세계적인 제일 높은 이렇게 종으로 삼아주셨다. 그런데 교인들은 웃고 난리 났어. 이제 부흥회 때 내가 그래버렸으니까. 근데 본인은 주춤하대. 남의 이름을 가지고 금서푼이라고 했다고. 그래서 그냥 글로도 나오고 그랬어. 근데 그때부터 좀 기분 나빴나 봐. 아, 기분 나쁘나 말거나 서푼은 서푼이지. 그 삼환이가 서푼이지. 그것이 그 뭐 백푼이나? 좀 미안하긴 하더만. 용인에 가면 용인교회 합동측에 변우상 목사가 있어요. 변우상. 이름이 우상이에요. 참 이름 한번 참 더럽게 지었네. 자꾸 괴로워하길래 변 목사. 아니 왜 변우상 목사가 뭐 그렇게 나쁘다고 불평하는가? 어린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지켜서 변우상, 우상이 변하여 목사가 되다. 어째? 변우상, 우상이 변하여 목사가 되다. 그죠? 이름 좋지? 김삼환 서푼, 서푼짜리 되려다 금이 돈이에요. 금 한 냥 두 냥, 삼환, 원도 못 되고 삼환. 아주 그냥 서푼이죠. 하나님 이렇게 세워주시고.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은혜인데 예수 믿기 전에 애물단지, 또 나는 교회를 핍박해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어. 그게 괴물이지. 일본 놈들이, 아이고, 어째 일본 놈들이. 어째 꼭 일본 말하면 놈이 나오냐. 일본 사람들이 사람을 생체 만주에서요, 독립군 이렇게 딱 잡아다요, 묶어놓고요, 마취 안 하고 배를 갈라요. 그리고 거기서 장기를 끄집어내가지고 이 폐 같은 데다는 뭘 집어내냐면 결핵균을 집어요. 그리고 약을 주어가지고 막 그걸 실험을 하는 게 그 마루타이. 사람을 놓고 생체 실험을 해요.
12살 되고 15살 된 우리 할머니들을 데려다가 하루 저녁에 하루에 일본 군인 짐승 같은 것들 5, 6명, 10명을 상대하면 아기가 죽어버려요. 아침. 성경에도 그런 얘기 나와요. 성폭당한 아기가 죽었어요. 사사기 끝에 보면 나와요. 이 괴물이지 사람이야. 우리나라, 이 나라 이렇게 귀한 나라가 그냥 무슨 점을 치고 뭐 한데 그런 데서 뭐 흔들리고 있다니까. 이 나라가 완전히 괴물에 의해서 이 나라 국정이 다 움직이고 있지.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 갖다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제암리에 교인들이 이만하 되죠. 37명 예배 보고 있는데 휘발유 딱 뿌리고 그냥 부지를 죽여버려. 그건 저 일본 놈이 아니에요. 아주 더러운 공산당이 죽창으로 다 찔러 죽였어요. 그건 사람이 아니죠. 괴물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옛날에 나는 그런 괴물들 중에, 그리고 자기는 배설물이라고 했어요. 성경에 배설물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딱 만나갖고 얼마만큼 인생이 바꿔졌냐면 재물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 내가 전제와 같이 전제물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기약이 가까웠으니 믿음을 지켰고 선한 싸움을 싸주고 달려갈 길을 다 갔으니 내가 이제 후로는 하나님이 준비한 면류관이 나를 기다릴 것이다. 나뿐이냐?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두에게 이 면류관이 있을 것이다. 할 때도 재물을 얘기해요. 빌립보 골로새 교인들아, 나는 너희 믿음과 재물 위에 전제로 부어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이제는 그 더러운 오물과 그리고 폐물과 그 못된 배설물들이 거룩한 재물이 되고 성물이 되고 재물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인물이 되어. 이 인문학 가운데서요, 인문학적으로 2000년 성서 역사를 보면 바울과 같은 인물이 없는 거예요. 바울을 덮을 인물. 왜? 예수 만나서 그렇게 나로 나됐다. 오물이고 폐물이고 아주 더러운 배설물인 나를 예수님 만나서 이렇게 귀한 하나님 나라의 재물로 삼아주시다.
그걸 어떻게 하나님께 보답할 수 있겠냐. 우리들도 오늘 저녁에 조용히 지난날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얼마나 괴물 그리고 얼마나 더럽고 추하고, 목사님 얘기를 해보면 여러분이 좀 이해가 갈 거예요. 그랬는데 사도 바울이 두 번째는 나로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갚을 수 없고 보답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또 갚을 수도 없는 은혜, 셀 수 없는 은혜는, 말할 수 없는 은혜는 우리 교인이 퇴직을 하면서 교회 건축을 해야 하는데 회사가 망해가지고 이제 퇴직금도 못 받고 부부의 퇴직을 하는데 애들이 대학을 둘 다녀요. 그러니까 권사님하고 집사님하고 나한테 딱 오더니, 목사님 평생 동안 회사에서 일했는데 회사가 부도나갖고 우리는 퇴직금도 못 받고 아이고 교회 건축헌금 해야 하는데 어쩌면 좋을까 막 그러고 걱정을 하길래, 권사님 교회 건축헌금 걱정하게 돼서 애들 대학도 보낼 학비도 문제 있고 살 길도 막막한데 왜 그걸 걱정해? 아니 다 헌금하고 다 교회 짓는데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이 너무 그것이 마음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내가 옛날에 외상헌금 해봐서 알고 마음만 바쳐. 하나님이 다 마음이 진실하면 그 현찰이, 조현찰 목사님도 계시고 현찰이 되는 거야. 마음으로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고. 진짜 마음을 내가 퇴직금 못 받아서 건축금 못한 것이 그렇게 마음 아프냐? 새끼들 공부 가르친 것보다도 그러니까 마음 아프냐? 그럼 그 마음 아픈 마음을 하나님께 나는 외상으로도 헌금했다니까. 그 외상도 아니지, 마음이지. 작정도 아니고. 그렇게 해라 하고 기도 딱 해주더니, 아이 세상에 1억을 이순 때 아니 얘기 같아. 사모님 내가 이 설교 안 하던 거야 옛날에. 이거 와버렸구나. 와버리니까 그런 축복도 못 보고 와버렸어. 얼마나 재미있는 줄 아세요? 아니 그 사람이 1억을 갖다 바쳐 건축원으로. 그래갖고는 내가 불렀지. 아이 세상에 새끼들 학비도 없고 퇴직금 못 받은 주제에 어디서 1억을 이걸 현찰로, 그것도 수표로 막 한 장으로 바쳐가 한 장. 이거 뭔 일이야. 그래 나는 말 못하겠대. 잠시 복권 탄 게 분명해.
아, 그런데 말 못한대. 그래. 깡패들도 그래. 알라 하지 마라. 알면 다친다 하듯이. 내가 다칠 것 같더라고. 아, 눈물로 기도하고 그런 거 있어요. 아, 우리가 그냥 교회가 조금 어려우니까, 아, 우리가 조금 작정했던 거 조금 돈을 내면은 교회가 건축하는데 좋겠다. 아, 이렇게 했더니, 아, 또 1억을 갖다 내? 그래서 내가 불렀어요. 이제는 궁금해서 못 살겠어. 뭔 일을 했더니, 목사님, 묻지 말라니까. 이게 뭐, 가만히 들어보니까 파주인가 주판가라는 도시가 있어. 저 북쪽으로 주파라든가 뭐, 하여튼 주파라는 그런 도시가 거가 있어. 그런데 현대에서 거기다 아파트를 그 무슨 파주시인가? 뭘 파주가 나오냐 또 아파트를 현대가 막 이렇게 친가 봐. 근데 우리 권사님이 북한에서 내려오면서 종종 땅이 거가 있는 거야. 그 지역에. 다 죽었어. 형제 오빠도 죽고 뭐 사촌도 다 죽고 우리 권사님 한 자만 남았어. 그래갖고 어마어마한 계약금만 받아갖고도 1억, 2억을 낼 정도 되니까 그 계약금 아니 본전이면 얼마겠어. 그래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가 꼭 여가 안 좋거든. 그 내가 이거 보니까 나중에는 저쪽으로 갔다 교회가 커가지고 어디로 숨어버리면 어디가 앉은지 몰라요. 요새는 내 눈에 안 나타나.